삼월 이십칠일 오후 열한 시 십구 분입니다. 이 마이크로 골드 유월물입니다. 유월물 마이너스 일 점 육일 퍼센트 급락하고 있네요. 현재 천구백육십구 점 구, 삼십일 점 오 하락이고요. 지금 일 점 오육, 거의 일 점 육 퍼센트대 현재 하락하고 있습니다. 차트 일봉상으로 그 삼월 이십일이, 삼월 이십일이네요. 삼월 이십일 날 이렇게 고점 찍었네요. 이천삼십일 점 팔입니다. 이십삼 점 일팔. 유월물 이 마이크로 골드 유월물입니다. 저점은 삼월 팔일이네요. 천팔백삼십오 점 육이네요. 지금 이, 이 마이크로 골드 유월물 한 계약당 십 달러입니다. 십 달러. 만약에 이걸 오늘 한 계약 샀다면 현재 그죠? 어제 기준으로 지금 삼십이, 즉 이십구 점 팔, 만약에 삼십이면 한 계약 매수했다면 삼백 달러 지금 손실 본 겁니다. 삼백 달러. 이거는 일 포인트당 십 달러입니다. 십 달러. 그러니까 삼십 포인트가 하락했기 때문에 이거는 삼백 달러 지금 현재 손실 보는 거죠. 최근에 금 현물 급등하였죠. 그래서 금 투자하신 분들이 대박을 터뜨렸는데요. 그리고 계속 고민해서 추격한 분들도 아마 많을 거로 저는 보여집니다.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현 가격대는 지금 매수하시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됩니다. 주봉을 한번 볼까요? 주봉을 보면 이 유월물 같은 경우 작년 십일월 사일 날 천육백육십이 점 오네요. 천육백육십이 점 오. 그리고 하여튼 최근에 이천삼십일 점 팔 고점 찍었죠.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. 금이 이렇게 그죠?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이렇게 급등 잘 안 하죠. 금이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하루 변동폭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근데 하여튼 이렇게 삼, 사 개월 사이에 그죠? 이렇게 크게 지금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여기서 또다시 추격해야 될까요? 금을 계속 사 모으더라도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일봉상으로 이렇게 차트상으로 적어도 천구백이 깨져야 되겠죠. 미국 선물이 천구백이 깨질 때 현물 투자하는 게 저는 현명하다고 생각됩니다. 조금 더 기다린다면 이렇게 바닥권까지 오면 너무 좋겠죠. 금 현물 투자하실 분들은 반드시 미국 이 골드 선물 유월물 참고를 하시고, 최근에 금 못 사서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미국 선물 이 마이크로 골드 유월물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거 참고하시고 지금 당장 오늘 이렇게 급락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급락 가능성이 있고, 적어도 이 미국 이 마이크로 골드 선물은 적어도 이렇게 밴드 중앙까지는 저는 옵니다. 그래서 어, 저 안정적으로 보면 천팔백오십 이 미국 선물, 선물 반드시 흐름 체크 후에 현물 투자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됩니다. 최근 금 못 사서 안달하신 분들, 땅을 치고 후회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 마이크로 골드 유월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. 체크하시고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조정받고 나면 그때 투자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됩니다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요?